당뇨왕.
네, 안녕하세요. 당뇨왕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점심을 어, 지금 먹어야 되는데 사실 아침을 안 먹어서 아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오늘 점심은 스시로 먹기로 했어요. 그래서 여기 신주쿠 어, 히가시구치 어, 점으로 와가지고 스시잔마이라는 되게 유명한 어, 초밥집에 와서 먹으려고 합니다. 사장님이 되게 돈을 많이 쓰시는 분으로 유명하고요. 메뉴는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. 일단 올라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들어와서 일단은 메뉴판을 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런치 메뉴라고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이 돼 있고, 어, 이건 일 인분 뭐 쯔보미라는 세트인 것 같고, 그리고 요거는 뭐 카스미, 어, 일 점 오 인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요게 좀 약간 좀 대중적으로 먹는 게 아닌가, 어, 그런 생각이 들고, 밑에는 이제 좀 인기 랭킹, 어, 그런 초밥하고 뭐 특선, 어, 초밥 세트가 있고, 그 옆에는 이제 마구로 어, 세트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도 제가 이제는 조금 가는 날이라서 좀 맛있는 걸 먹고 싶어가지고 좀 비싼 걸 <laughs> 먹어볼까 생각 중이고, 이렇게 이제 뭐냐 덮밥 같은 것도 어, 있네요. 네, 그리고 다른 메뉴판에는 이제 음료랑 술 메뉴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어, 일본 사케나 뭐 와인 같은 것도 좀 있는 것 같고, 뭐 일반 음료수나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 모습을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. 약간 잔술로 파는 건가? 어, 가격대가 좀 그런 것 같고, 그리고 그 뒤에는 약간 일품 요리랑 뭐 여러 가지 이제 요리 같은 것들이 있는 것 같고, 약간 단품으로 시킬 수 있는 그런, 어, 초밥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, 글쎄요, 뭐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벽에는 이렇게 벤또 세트가 붙어 있는데, 와, 여기, 이거는 진짜 비싸네요. 예, 약간 좀 뭐야 이거 십팔만 오천 원이야? 그리고 이거는 뭐 마구로랑, 어, 알 세트인 것 같은데 이것도 한 십육만 팔천 원 정도 되는, 어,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는 벤또 세트가 나와 있어요. 어, 이런 걸 또 시켜 먹는 사람이 있으니까 붙여놓겠죠. 아무튼 굉장히, 어, 화려한 가격을 자랑을 하고 있는 그런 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자리에 있는 태블릿으로 주문을 하는데, 어, 한글 메뉴로 이렇게 다 볼 수 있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아까 같이 뭐 요리를 이제 메뉴판을 꼭 보고 안 시켜도 되고 이런 식으로 뭐, 어, 이거는 또 영어로 <laughs> 나오네. 아무튼 간에 예, 또 한글로 나오죠. 요거는 하나하나인 것 같고, 그리고 이렇게 마리초밥 같은 것도 있고, 뭐 사시미도 있네요. 어, 근데 뭐 약간 품절된 것들도 좀 보이긴 하지만은 어쨌든 이런 식이고, 어, 아까 이제 제가 먹으려고 했던 이제 특선 스시 잔마이가 보입니다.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세트 메뉴도 시킬 수가 있는 거고, 아, 일품 요리가 여기 또 설명이 다 나와 있네요. 어, 이런 것들이 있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이런 식으로 음료도 있고, 어, 이렇게 골라서 먹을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지금 특선 세트 시킨 것 중에 된장국이 먼저 나왔는데, 어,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제 주먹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약간 좀 그릇 자체가 좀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.
약간 좀 미역 같은 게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죠? 어, 글쎄 이건 좀 안 달았으면 좋겠는데. 네, 이제 주문한 그 특선 세트 본품이 나왔고요. 어, 여러 가지 초밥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마구로 같은 것도 이제 뱃살이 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, 뭐 저 위에 있는 뭐 조개나 어, 오징어 같은 거, 그리고 장어가 되게 길게 이렇게 나와요. 어, 요거 좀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새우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, 어, 달걀말이, 달걀말이가 아니, 아니구나. 어, 달걀 초밥, 어, 약간 삭가 쓴 것 같이 돼 있고, 어, 뭐 알하고 뭐 이건 뭐야? 풀 같은 건 좀 뭐지? <laughs> 아무튼 이런 식의 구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스시잔마이 특선 스시잔마이 세트 먹기 전 혈당은 백십삼이 나왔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아침이기 때문에 이걸 먹고 나가지고 어, 약을 먹고 혈당을 측정을 하도록 할 거고, 어, 즉 오늘도 이제 혈당은 한 시간 간격으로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얼마나 어, 맛이 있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초밥은 다 먹었고, 이 점심 세트에는 커피가 무료라고 해가지고 요것도 한잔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스시잔마이 특선 스시잔마이 세트 먹고 나가지고 한 시간째 혈당은 백오십오가 어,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생각보다는 잘 나오고 있네요. 어, 되게 잘 나오고 있고, 어, 이러면 한 삼십 분째가 어땠을지 좀 궁금해지긴 하는데, 뭐 지금 사실은 먹고 나가지고 바로 옆에 이제 있는 그 쇼핑몰에서 구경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활동량이 많진 않았거든요. 어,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애초에 좀 많이 오른 게 아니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확실히 초밥 자체가 약간 그 생선들이 약간 이렇게 좀 뭐 퍼석거리는 이런 거 없이 되게 어, 되게 이렇게 꽉 차 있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그 살 자체가 되게 살아 있어가지고 좀 그런 게 영향을 좀 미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, 어, 피스 자체는 열다섯 피스인가 그렇기 때문에 뭐 마트 초밥이나 다른 뭐 런치 세트 초밥 같은 거랑 비교해 봤을 때 그렇게 뭐 적은 양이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어떤 재료의 차이라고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어, 밥 양도 뭐 그렇게 적진 않았던 것 같기 때문에 글쎄 어떤 차이가 있었을지 참 궁금합니다. 두 시간째 혈당은 백십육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거의 식전 혈당 수준까지 내려갔죠. 좀 회복을 한 모습이고, 글쎄 뭐 한 시간째 혈당도 그렇게 높지가 않았고, 지금 두 시간째 혈당을 봤을 때도, 어, 거의 뭐 오르지가 않는, 어, 생각보다는 되게 안 온, 오르지가 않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. 어, 글쎄 어떤 차이가 있을까? 그 제가 뭐 마트 초밥도 먹어보고, 어, 한국에 있는 이제 스시집에서 또 먹어보기도 했었지만은 약간 여기가 지금 제가 먹었던 데 중에서 제일 낮아요. 아, 물론 이제 여행을 하고 있고, 어, 활동량이 많으니까 뭐 지금은 사실 활동량이 많지가 않아요. 어, 아침 먹고 나서 최대한 이제 조금씩 움직였는데, 근데 글쎄 워낙 뭐 전날에도 그렇고 활동량 자체가 많았으니까, 어, 그런 게 좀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들지만은, 어쨌든 재료가 좀 달랐던 그런 기분이 있었기 때문에, 어, 그런 것도 좀 영향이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게 됩니다. 뭐 아무튼 이제 일본에서 먹는 식사는 한 여기까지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어, 다음에 또 다른 지역으로 가거나 다른 나라로 가면 또 이런 식으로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